자, 경제학에서 있습니다. 원리가 있습니다. 어떤 원리가 있냐면 알려진 원리지, 그지? 뭐라고 알려졌냐면 sunk cost fallacy 하면 매몰 비용 오류가 있어. 매몰 비용 오류라는 거 있, 있습니다. 매몰 비용 오류. 그 아이디어는 뭐냐면 that, 자, 동사 보어 자리에 when 끊어낼게요. When you are invested and uh, have ownership in something 끊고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요. 네가 invest 뭐 되어진 상태야? 투자된 상태야. invest가 시간, 돈, 노력을 투자하다라는 뜻이거든. 여기, 여기 등을 을 투자하다 라는 뜻이니까 너가 뭐 된 상태야? 시간과 돈과 노력이 많이 투자되어진 상태야. 이해하니, 얘들아? Okey-dokey? 네가 많이 노력과 투자가 되어진 상태에서 그런 다음에 너는 have ownership 뭐를 가지고 있어, 얘들아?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 소유권. 무언가의 소유권을 네가 시간과 돈과 노력을 많이 투자해서 무언가의 소유권을 가진 상태여서 너는 그러면 그것을 overvalue 뭐 하는 거야?
과대평가.
과대평가하다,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기다. 과대평가하다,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기다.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겨. 이해하시죠, 여러분? 이것은 lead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보통 뭐야? 목적격?
오.
보어야. 이것은 이끌어 사람이 계속해서 어떤 path, 경로나 어떤 경로나 길에 있게 만들어. 아니면 사람들이 어떤 것을 추구하게 만들어. 그 경로나 추구는 should clearly 명확하게 abandoned 뭐 되어져야 할 경로야?
버렸죠.
버려져야 하는 거야. abandon은 버리다. abandon은 버리다. 됐나요, 여러분? Okey-dokey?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자주 remain 뭐뭐한 상태에 있습니다. 끔찍한 관계인 거야. 끔찍한 관계에 있습니다. 단순히 뭐뭐 때문에, 그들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많은 양의 그들 스스로를 그들에게, 이해하죠? 그 관계에 많은 시간을 넣어서 헤어지지 못하는 관계들도 많죠. 이해하시죠, 여러분? 자, great deal of는 셀 수 있어? 셀 수 없어? 얘는 셀 수 없는 명사에 쓰는 거야. 이해하시죠? 요거를 a number of로 바꾸면 안 돼요. a number of는 셀 수 있는 명사만 보시는 거, 셀.
내려갈게요. 자, someone, 누군가는 아마도 계속해서 돈을 pour, 뭐 하는 거야? pour는 쏟아붓다. 쏟아붓다. 돈을 계속 쏟아부어. 사업에. 그 사업은 명확하게 나쁜 아이디어인데 in the market, 시장에서. 때때로 가장 똑똑한 것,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똑똑한 것은 quit, 그만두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all이 나오거나 the 최상급이 나오거나 최상급이 나오거나 the only가 나오거나 해서 이렇게 삽입할 때 맨 끝에 뭐뭐 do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be동사 뒷자리에 to부정사가 생략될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밑줄이 이렇게 나왔다. 이게 맞는 거야. 동사 원형 자리에. 뭐가 생략될 수 있으니까? to가 생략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원래 to를 써도 맞긴 맞는데 내가 대학교 때 이제 원어민 선생님한테 잠, 영작 시험 같은 거 볼 때 내가 이렇게 to를 쓰면 틀렸다고 하셨어요. 고쳐줘. 이거 to 안 되고 이거는 원래 동사 원형 써야 된다. 그럴 정도로 to를 빼는 게 일반적인 거야. 그래서 따지려다가 내가 대학교 때 아, 이거 책에도 나오고 다 그런 문법이다 막 따지려고 하다가 영어가 짧아서 못했어. <laughs> 그래도 영어로 막 얘기해줘야 되거든. <laughs> 답답한데 아, 안 되겠더라고. 자, 이것은 사실이지만 이것은 역시 또한 되어졌습니다. Tired, 진부한, 그리고 played out, 효력을 다한, 효력을 다한, 진부하고 효력을 다한 주장이 되었습니다. 매몰 비용도 이제 쓸모가 있다라는 뜻이야. 이해하니? 여기부터 주제가 꺾여, 얘들아. 주제가 여기부터 꺾이는 거야. 이해하죠? 매몰 비용은 doesn't have always have to be, 뭐뭐일 필요는 없어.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매몰 비용은 bad thing, 나쁜 것일 필요가 없어. 실제로 너는 레버리지 할 수 있어. 이게 이용하다. 이용하다. 혹은 지렛대로 이용하다.
레버리지가 지렛대거든, 지렛대. 이해하죠? 당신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tendency, 뭐를? 경향을. To one's benefit, to one's advance, 너에게 이익이 되게. 너에게 이익이 되게. 이게 원래 to one's 명사하면, to one's 명사하면 누, 누가, 누가, 누구, 누구, 누가, 무엇이, 무엇, 무엇이 명사하도록. 그래서 to my surprise, 내가 놀랍게도, 그지? 내가 놀랍게도 to your benefit, 너에게 이익이 되게. 이해하네? 오케이. 갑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효과가 도움이 되는 상황이 있단 말이야, 얘들아. 자, 어떤 거냐? 뭐뭐처럼 누군가는 투자하는 거야. 많은 돈을 투자해. 여기 amount 똑같은 거 셀 수 없는 명사. 셀로 왜 쓴 거야? 셀 수 없는 명사 쓰는 거야. 피티에다가 피티 뭔지 알지? 개인 trade, 그죠? 피티. 개인 훈련에다가 개인 훈련, 어, 개인 훈련사, 어? 개인 트레이너. 트레이너 뭔지 알지, 알지?
그럼요.
그 표준에서 뭐야? 개인 트레이너야?
네.
어, 개인 트레이너? 오케이. 개인 트레이너에다가 많은 돈을 투자하는 거야. To ensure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보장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 뭐를 보장하냐면 그들이 follow through on 하면 무엇 무엇을 끝마치다. 끝마치다. 그들이 그들의 헌신 약속, 그래서 약속을 끝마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운동을 해서 살을 뺄 거야. 나는 내가 오 킬로그램 감량하겠어. 라는 약속을 끝마치기 위해서, 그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개인 트레이너에게 백만 원을 먼저 갖다 주는 거야. 돈이 아까워, 안 아까워? 아깝잖아. 그러니까 그 일을 끝마치게 되는 거지. 이해하니? 일례로 선생님은 일 년 딱 끊으면은 싸게 해준대. 그게 한 백만 원인데 육십만 원인가? 일 년 회원권 딱 끊었거든? 딱 두 번 갔어. 돈 끊을 때 가고 전화 왔어. 운동화 찾아가래. 네 하면 운동화 찾아가. 이것도 안 되는 사람만 되는 거야, 얘들아. 알았지? <laughs> 너도 역시 또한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양을 upfront. Upfront는 미리 사전에 미리. 똑같은 게 in advance.
보장하기 위해서 that절 이하를 네가 머무는 거야. 그 길에. 그 길은 어떤 길이냐면 네가 그 위에 있기를 원하는 길에. 이해하시죠, 여러분? 목적어 없어요. 주어 동사가 형용사려면 목적 없어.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됐죠, 여러분?
아, 삼십 강은 없죠.
오! 삼십 강을 안 받아놨네 내가. 삼십 강 게이트웨이지 이거, 그지?
네.
인정하면 됐다, 그지? 너는 매몰 비용을 사용할 수 있어. 너에게 이익이 되고 유리하게. 그죠? Sunken cost 매몰 비용의 좋은 점. 이해하죠? 좋은 점. 오, 좋아.